안녕하세요, 미스터 네오입니다. 폭탄 배틀맵 이야기 대망의 마지막 편 이어서 진행해볼게요. 시작하기 전에 다양한 컨텐츠와 쿠폰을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는 방법, 모두의마블 TV 구독 꼭 부탁드려요. 서로 신호를 교환하고 사람이 오면 폭탄을 터뜨리는 상황 판단 능력이 있는 첨단 테크놀로지가 더해진 폭탄맨들. 중세시대에 어떻게 이런 기술이 가능했을까요? 누군가 미래 로봇 기술을 탈취해서 몰래 중세시대 사람들에게 전해준 것 아닐까요? 흠, 그렇다면 누가 그런 짓을 했을까요? 적어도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 그런 일이 가능한 사람은 단 한 명뿐. 미국 국방부를 해킹할 정도로 엄청난 실력을 가진 천재 해커 베라를 의심할 수밖에 없겠습니다. 만약 베라가 이 폭탄 로봇을 과거로 전해준 것이 맞다면 이런 추론도 가능합니다. 좀비 사태 때 바이러스 대량 누출의 배후에 베라가 있었던 건 아닌지 말입니다. 한번 베라의 남자친구 아이작과 베라를 좀 더 알아봐야겠어요. 아, 이 부분은 접근이 금지되었네요. 더 알게 되는 정보가 있다면 다음에 여러분께 꼭 알려드릴게요. 알 수 없는 사건으로 좀비 바이러스가 누출된 근미래. 사람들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바꾸기 위해 포탈 위에 몸을 싣게 됩니다. 그 결과 과거와 현재가 한 공간에 펼쳐지고 그들은 인류의 미래를 걸고 요새 섬멸전을 벌입니다. 그 틈을 타 어떤 음모를 품었는지 알 수 없지만 베라로 추정되는 누군가로 인해서 중세시대에 등장한 폭탄 로봇. 이 폭탄 로봇이 중세시대의 내전, 더 나아가 인류의 운명을 바꿔놓게 될지 폭탄 배틀맵을 플레이하면서 상상해봐요. 아참, 모마TV 구독하면 다양한 컨텐츠와 쿠폰을 준다고 하던데 저도 얼른 구독 누르고 쿠폰 입력하러 가야겠어요. 그럼 다음엔 더 재미있는 스토리로 찾아올게요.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. 안녕.